여러분들의 개인 채권자들 중에 몇몇 분들이 간혹 나옵니다. 대부분은 화가 나셔가지고 판사님한테 저 사람 개인회생 시켜주시면 안 됩니다, 판사님! 막 이래요. 근데 그렇게 얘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도산 전문 변호사 박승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시결정을 받으셨는데 인가까지 나가지 못하시고 결국에는 실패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인가를 받지 못하고 면책결정을 받지 못한다 라는 건데요. 개시결정을 받으셨으면은 사실 뭐 개인회생의 거의 90%, 그러니까 9부 능선은 넘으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가를 못 받으시는 분들이 나오시는데요. 어떨 때 인가를 못 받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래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개시결정이 났는데도 변제금을 납부하지 않으시는 경우입니다. 개시결정이 났으면 변제금을 이제 납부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변제금을 납부하지 않으시면 이 사람은 인가를 해줘도 변제금을 납부하지 않겠구나 라는 인상을 남겨주게 되는 겁니다. 변제 계획안에 언제부터 변제를 하겠다라는 게 이미 다 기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시기부터 변제금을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있으실 수 있는데, 개시결정일보다 변제 시작일이 앞당겨져 있는 경우에, 그러니까 훨씬 전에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미리 모아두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개시결정은 12월 1일에 났는데 변제계획안에 변제 개시일은 9월 1일이다. 그러면은 9, 10, 11 이렇게 세 달치를 미리 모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12월 1일 되면 한 번에 딱 내는 거죠. 그거를 다. 납부하지 않으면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가 됩니다. 이때는 기각이 아니라 폐지죠. 왜냐하면 개인회생 절차 자체는 개시가 됐으니까요. 변제금을 납부하지 않은 경우는 그나마 나머지 두 개에 비하면은 방법이 있습니다. 폐지는 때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즉시 항고를 하셔가지고 변제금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는 매우 빨리 다시 재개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항고 기간을 놓쳤어요. 어떡하죠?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즉시 항고 기간을 놓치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는데, 회생법원이 변제금을 미납한 경우는 정말 예외적으로 넓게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지난 후에라도 추한항고장이라고 이런 식으로 낸 다음에 변제금을 싹 다 납부를 하면은 다시 살려줍니다. 두 번째는 채권자 집회기일에 출석하지 않으시는 경우입니다. 실제로 의뢰인분들이 저한테 와서 많이 얘기를 하세요. 채권자 집회기일이라는데 이때 나가면 채권자들이 다 나와가지고 내가 나가면 봉변당하는 거 아니냐 엄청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말이 좋아서 채권자 집회기일이고요. 채권자분들은 99%는 안 나옵니다. 일단은 금융기관은 절대 안 나옵니다. 그러면 1%는 뭐냐? 여러분들의 개인 채권자들 중에 몇몇 분들이 간혹 나옵니다. 대부분은 화가 나셔가지고 판사님한테 저 사람 개인회생 시켜주시면 안 됩니다, 판사님! 막 이래요. 근데 그렇게 얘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인회생은 채권자의 동의가 요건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화를 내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채권자 집회 기일이라는 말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냥 출석하시면 됩니다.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가지고 채권자 집회기일이 잡혔는데 내가 그날 못 나갈 것 같아요 라고 하면 미리 법원에 불출석 사유서를 내셔야 됩니다. 제가 그날 정말 피치 못할 사유로 이날 못 나갑니다. 제발 한 번만 연기해 주세요 하면은 연기는 해줍니다. 그런데 그런 거 없이 안 나갔다, 얄짤없이 폐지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다시 되살릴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세 번째는 채권자 목록을 확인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요거는요, 좀 약간 궤가 다른데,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거죠. 인가결정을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끝나는 거거든요. 변제 계획안이 이제 인가가 된 거예요. 그러면 그대로 이제 쭉 갚기만 하시면 되는데, 빠진 채권자는 모를 거 아니에요. 개인회생 중인 걸 모를 테니까. 그러면 막 독촉을 한단 말이에요. 독촉을 하고 압류를 하고 소송을 걸고 막 이럴 거란 말이죠. 개인회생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한테 말을 못해요. 나 개인회생했어. 나한테 보내지 마. 이렇게 말을 못합니다. 모르는데 뭔 상관임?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채권자 목록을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대부분 채권자 목록 빼먹으신 분들은 인가가 나도 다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한 40만 원 빌렸다, 200만 원 빌렸다, 500만 원까지는 좀 어떻게 되려나? 근데 이제 1000만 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뭐 좀 새로 하는 게 낫겠죠. 개시결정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실패하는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개시결정까지 났으면 여러분들의 그 고통의 시간은 거의 끝난 거나 다름이 없는데, 실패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것만큼 여러분들에게 손해인 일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거는 꼭 숙지해 주시고, 특히 채권자 목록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저희가 여러분들의 채권자를 싹 다 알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그게 사실 좀 한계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특히 개인 채권자들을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신용조회해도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께서 채권자 목록만큼은 꼭 잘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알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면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